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양주 쾌TV 아나운서 조근혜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하는 쾌TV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오페라 마술피리의 공연이 2월 24일부터 27일까지 오남도서관에서 이어졌습니다. 공무원 청렴교육이 시청 다산홀에서 열렸습니다. 팔당 수력발전소 운동장에서 자전거도로 조성사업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자원봉사단 기본교육 및 발대식이 마을 공동회관 소회의실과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남양주 시립합창단이 오페라 마술피리를 시민들에게 선보였습니다. 화려하고 세련된 희극 오페라와는 달리 당초 서민들을 위해 만들어진 소박한 형식이라고 하는데요. 현장 분위기 함께 느껴보시죠. 가족 오페라 마술피리의 공연이 2월 24일부터 27일까지 매일 저녁 7시 반에 오남도서관에서 이어졌습니다. 마술피리는 모차르트가 생애 마지막 해인 1791년에 작곡한 독일 오페라 최고의 걸작으로 소박한 가곡과 익살스러운 민요, 진지한 종교음악과 화려한 이탈리아 오페라 곡들이 고루 섞여 있어 온 가족이 즐기기에 좋은 공연입니다. 이번 무대는 남양주 시립합창단이 2011년을 맞아 기획한 특별 공연으로 지난 16일부터 18일까지 선착순 지정좌석을 접수했습니다. 관중들의 책임감 있는 참석을 위해 이번 공연부터는 불가피하게 관람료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수익금의 전액은 희망케어센터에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남양주 시립합창단은 지난해 뮤지컬 사운드 오브 뮤직과 미녀와 야수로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으며 올해는 오페라 마술피리를 포함해 모두 3편의 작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시립합창단이 시민들의 문화적 욕구 충족은 물론 남양주시의 공연문화 발전에도 기여하길 기대해봅니다. 투명행정, 청렴도시. 언뜻 들어보면 의미가 다소 모호한 것 같죠? 남양주시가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청렴교육에서 이 두 가지 목표의 실현 방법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공무원 청렴교육이 2월 24일 시청 다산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교육은 공직자들의 투명행정 실현을 돕고 아울러 신뢰받는 공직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공직자들의 반부패 청렴실천 서약서 낭독에 이어진 이날 교육에서는 국민권익위원회 곽형석 청렴총괄과장이 강의를 맡아 조선시대와 미국의 공직윤리제도를 비롯해 청렴도 측정 개요와 분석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이 교육은 향후 3회에 걸쳐 분기별로 더 이어질 예정입니다. 공직윤리와 청렴도를 기반으로 한 업무 수행으로 남양주의 시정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시민들에게는 신뢰를 줄 수 있는 공직자가 되길 바랍니다. 요즘은 대중교통을 대신해서 자전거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고 또 건강을 위한 주말 운동으로도 자전거 타기가 각광받고 있는데요. 우리 시를 지나는 자전거길이 조성된다고 해서 동호회원들을 비롯한 자전거 애호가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팔당 수력발전소 운동장에서 자전거 도로 조성사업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자전거 도로는 중앙선 폐철도를 활용하여 남양주시의 팔당대교부터 양평 양근대교까지 총 26.8km 구간으로 남양주시에는 8.4km가 지나게 됩니다. 한강을 따라 이어진 길은 자전거 전용 도로와 보행자로로 나뉘어 이용자가 편리하게 다닐 수 있게 하고 자연을 만끽할 수 있도록 주변 경관에 잘 어우러지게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날 기공식에는 행정안전부 장관과 경기도 부지사, 남양주시장을 비롯해 지역 주민과 자전거 동호회 회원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자전거 퍼포먼스 식전 행사와 사업의 경과 보고, 내빈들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현장에는 자전거 전시와 시승 행사도 마련되어 참석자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이 사업이 완공되면 행주대교에서 팔당대교까지 기존의 자전거길과 연결돼 한강변에 90km에 이르는 자전거길이 이어지게 됩니다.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로 이용되고 더불어 남양주시의 지역경제와 관광자원 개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길 바랍니다. 남양주시 자원봉사자들이 마을 공동회관에 모여 한 해 결의를 다졌습니다. 각 봉사단 특성에 잘 어울리는 활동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는 교육도 진행했는데요. 2011년 이분들의 활약이 정말 기대됩니다. 2월 26일 자원봉사단 기본교육 및 발대식이 마을 공동회관 소회의실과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푸르미 가족봉사단과 너나울 청소년 봉사단, 패밀리 매니저에서 봉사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전 10시부터 자원봉사를 위한 기본 교육과 레크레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참석한 세계 봉사단은 그동안 사회복지시설에서 일손을 돕거나 지역행사 도우미 역할을 하는 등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올해도 연간 일정표를 바탕으로 지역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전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벌일 예정입니다.
오후 1시부터 시작된 봉사단 발대식에는 각 봉사단 소개와 선서에 이어 봉사자들의 활동 내용을 담아낸 너, 나, 우리는 하나라는 뮤지컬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발대식 후에 이어진 패밀리 매니저 기본 교육을 끝으로 이날 행사는 모두 마쳤습니다. 2011년 자원봉사자들이 펼치는 무한한 사랑과 봉사활동이 지역 소외계층의 마음에 희망을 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